자, 오늘은 제가 구독자분을 초대해서 레슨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구독자님의 스윙을 제가 미리 봤는데 대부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이 굉장히 비슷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좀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은 정말 포인트성으로 딱 이거 이것만 딱 신경 쓰고 치라는 식으로 레슨할 거예요. 여러분들도 실제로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레슨은 받고 계세요?
연습장 이용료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네. 어,
그래서 잠깐 잠깐 봐주시는 거 있잖아요.
네.
그런 식으로.
그럼 지나가면서 오 분씩만 이렇게 봐주는 거.
네. 네.
요즘 뭐, 뭐 고치고 있어요?
최대한 그냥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치려고 하는 거?
어떻게 자연스럽게?
제가 아이언처럼 너무 막 코킹 그대로 유지해서 내려오려고 자꾸 하는 습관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네. 어, 어, 오, 네.
드라이버도. 그래가지고 그냥 이걸 조금 펴서 하려고 최대한 해보는 거?
오. 아, 그래요?
네.
오, 오, 스윙은 좀 보실 줄 아세요? 본인 스윙을?
아니요?
어, 그래요?
그냥 제가 느낌에.
어떻게 알았어요? 그러면 그렇게 가지고 오는지?
그냥 느낌에.
느낌에?
네.
어. 그럼 최근은 그럼 그래도 팔 개월 동안 계속 했던 거예요?
아니요?
그러면?
최근은 삼 개월.
삼 개월 열심히 했어요?
네. 네, 삼 개월 열심히.
일주일에 몇 번 정도 했어요?
아, 맨날 갈 때는 거의 매일 갔던 것 같고, 아니면은 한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네.
네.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드라이버도 하나 쳐볼까요?
네.
한번 같이 볼게요, 스윙을.
네.
지금 여기 아이언 스윙.
네.
이렇게 백스윙 갈 때, 지금 백스윙 갈 때 채가 여기, 지금 빨간색 여기에 있죠.
네.
음? 다운스윙을 내려올 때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운스윙과 백스윙의 길이 헤드도 일로 내려와요. 근데 우리 구독자님 한번 볼게요. 다운스윙을 보면 오, 여기서 이거를 lagging이라고 하는데 lagging이라는 동작이 너무 잘 되고 있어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다운스윙 때 보면 이렇게 갭이 이만큼이나 커요.
<gasps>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있어야 비거리를 낼 수 있거든요. 근데 우리 비거리 안 나잖아요.
네.
그 이유도 이제 좀 있으면 알아볼 건데, 지금 여기까지는 너무 좋아요. 음, 너무 좋고, 근데 이제 임팩트 때 맞으면 몸이 이렇게 깡총 뛰는 느낌이 있으면서 이렇게 뒤에서 맞는단 말이에요.
어, 맞아요. 네.
이렇게 잘 끌고 왔다면 원래는 핸드 포워드가 돼서 맞아야 되는데 지금 깡총 뛰면서 임팩트가 지금 제대로 안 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요게 문제고, 드라이버도 한번 볼게요. 드라이버도 백스윙 때 가면 다운스윙 때 아이언보다는 적지만 lagging이라는 동작이 되게 잘 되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힘이 약한 사람일수록 드라이버는 이 lagging이 많으면 오히려 거리가 더 안 나갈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동작을 조금 아까 전에 말했듯이 뭐 자연스럽게 치려고 한다고 했던 거 있잖아요.
네.
너무 끌고 오는 것 같다.
네.
그래서 저게 끌고 오는 것 때문에 공이 이렇게 다 슬라이스가 맞고 공이 다 힘없이 맞는 거예요. 우선 아이언으로 다시 한번 잡아볼까요?
네.
좋아요. 구독자님이 아이언을 치는데 어깨 회전이 하나도 안 되잖아요. 이 어깨 회전이 안 되면 처음에는 공 맞히기는 쉬울 수 있지만 이게 계속 지속이 되면 비거리는 계속 안 나오고 오히려 힘이 못 받다 보니까 백스윙 때 이렇게 회전을 했다가 힘을 받아서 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꾸 점프하면서 수직으로 힘을 자꾸 쓰려고 하거든요. 체중 이동이 아니라 몸이 이렇게 뜨면은 오히려 힘이 더 안 나고 뒷땅도 되게 심하게 나요. 그래서 아이언을 칠 때 조금 조심해야 되는 점은 왼쪽 어깨가 오른발까지 충분히 온다는 거를 꼭 생각을 해야 돼요. 빈손으로 잡아보세요. 자, 백스윙 한번 가볼게요. 다. 어, 이렇게는 되게 쉽게 되고 있어요. 그쵸? 근데 채만 잡으면 공을 세게 치겠다는 마음 때문에 힘이 들어가니까 몸이 돌아가질 않아요.
네.
여성분이라면 유연성이 더 있기 때문에 원래 잘 돌아가거든요.
아.
근데 힘을 너무 많이 주는 거예요. 거리 욕심 많죠?
아. 네.
그러니까요. 그 거리 욕심이 오히려 거리를 더 줄게 만들어요.
네.
자, 어깨 힘 빼고 왼쪽 어깨는 오른발까지 온다고 생각하고 쭉 가볼게요.
음.
그렇죠. Good.
어, 근데 이러면은 막 이렇게 나가거나 이러진 않아요?
언제? 백스윙 할 때?
이렇게 밖으로, 네. 몸이 오른쪽으로.
어, 안 나가요, 안 나가요.
아, 그래요?
근데 얘가 무너지면 나갈 수 있어요. 그래서 하체가 약간 이렇게 너무 밀리는 느낌이 있으면 나갈 수 있거든요.
아. 아.
그래서 하체는 조금 잡고 상체만 쭉 꼬아서 이쪽이 좀 꼬인다는 느낌이 살짝 있어야 돼요.
네. 음.
어, 상하체가 이렇게 좀 꼬인다는 느낌이. 그렇지. 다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그렇죠. 이 느낌이 조금 있어야 돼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와.
어. 쭉. 그렇죠. 어, 아주 좋아요. 왼쪽 어깨가 우리 느낌에 여기까지.
네.
어, 공이 맞든 안 맞든 이건 무조건 지켜야 되는 거예요.
<gasps>
무조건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오케이. 이 느낌이에요. 백스윙을 되게 여유롭게 간다고 생각해야 돼요. 쭉. 그렇죠. 급하잖아요. 공만 보면.
네.
그래서 가다 말고 치거든요. 여기 한번 봐봐요. 지금 스윙 한번 봐봐요. 어때요? 백스윙 계속 보면은 그냥 이렇게 팔로만 그냥 이렇게 들었다가 그냥 쳐버리거든요.
네.
팔로만 들었다가 이 힘으로 계속 쳐버리려고 그래요. 그게 아니라 백스윙 때는 쭉 회전을 해야 돼요. 근데 이게 팔로만 들어서 치는 게 익숙해졌던 사람은 회전을 하면은 공을 못 맞출 정도로 불안하거든요. 그래도 해야 돼요. 어, 그게 익숙해져야 돼. 자, 손바닥을 이렇게 펴볼까요? 자, 백스윙 턴.
네.
자, 얘만 당기죠. 당기면 안 돼요. 자꾸 이렇게 미는 느낌. 얘를 자꾸 이렇게 당기면 안 되고 이런 느낌이에요. Good. 다시 한 번 더. 쭉. 그렇죠. Good. 이 느낌. 다시 한 번 더. 쭉. 그렇죠. 우리가 교정하고 있는 게 왼쪽 어깨가 오른발로 오고 그 다음에 왼손등을 돌려서 로테이션 하는 거, 이 두 가지를 교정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이렇게 백스윙 때 왼쪽 어깨 충분히 오는 거, 로테이션 교정하는 거라고만 해도 정말 다운 블로우도 되게 잘 될 거고 힘도 훨씬 더 잘 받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부분을 꼭 한번 따라해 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슬로우 모션도 좋아요. 쭉. 그렇지. 여기서 스톱. 그렇지. Good. 좋아요. 자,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아, 이렇게까지요?
여기에서 멈추는 연습해야 돼요. 또 천천히 침착하게 백스윙 여유롭게 쭉.
그렇지. 원래 긴장을 좀 안 하시는 편이에요?
그런 것 같기도 하고.
T죠?
아니요, F예요.
아니. <laughs> 이게 옛날 스윙이고 이게 지금 스윙이에요. 그럼 어깨가 들어온 걸 보면 얘는 지금 구십 도가 하나도 안 돌았잖아요.
네.
그쵸? 거의 그냥 내가 이 상태에서 그냥 팔만 들면 딱 저 정도 회전하고 있어요.
네.
전혀 회전 없이 그냥 이렇게 팔로만 치는 거예요. 안 그래도 힘이 없는데 이렇게 백스윙을 팔로만 빼면은 이쪽에서 나갈 수 있는 양이 확실히 적어지긴 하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회전이 딱, 딱, 딱 되어 있어야 돼요. 요렇게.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이거 보면은 벌써 다운스윙부터 백스윙을 다 가다 말고 치니까 벌써 이 모양 자체가 보면 어때요?
아.
뭐 뭔가 이러고 있는 것 같죠.
네.
여기서 어떻게 힘을 써요? 여긴 타이거 우즈 가도 이 상태에서 힘을 못 써요.
음.
충분히 가서 타이거 우즈의 백스윙을 보면 이게 엄청 크단 말이에요. 이렇게 와야 여기서 힘을 쓸 수 있는데 백스윙부터 이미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다운스윙 때 힘이 전혀 안 들어가는 거예요. 드라이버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어.
저 같은 사람들 있죠?
네.
<laughs>
더 못 치는 사람들도 많아요. 음. 자, 채를 거꾸로 잡고 나를 한번 따라 해봐요. 드라이버 칠 때 딱 이 생각만 하면 돼요. 자, 백스윙 쭉 가는 거 동일해요. 최대한 쭉 가고 우리 느낌에 바람 소리를 어디서 낼 거냐면 여기서 낼 거예요.
네.
하나. 이때 왼손등만 타겟 보게 만들고 바람 소리를 최대한 오른발 쪽에서 낸다고 생각해요. 궤도가 어떻게 그려질 거냐면 여기에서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 여기서 한시 방향으로 가면서 왼손만 확 돌리는 거예요. 여기서 몸 확실히 잡아놓고 몸이 뛰면 안 되고 몸 잡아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쭉 가고 지금도 <laughs> 보이죠? 절로 확 가죠?
네.
그걸 scooping이라고 해요. 자, 쭉 갔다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그, 좋아요. 다시 한번 더. 지금도 몸을 깡충깡충 뛰지 말고 어, 팔로만.
네, 뛰어요, 자꾸.
저렇게 점프하는 사람들은 팔의 힘을 아예 쓸 줄 모르니까 어떻게든 몸으로든 어떻게든 이거 힘을 내려고 지금 막 뭔가 노력을 하고 계신 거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다리를 더 붙이고 팔의 스피드를 내는 연습을 오히려 반대로 해야 돼요. 자, 바람 소리를 더 저쪽에서 더 미리 내야 돼요. 하나, 둘, 그렇지. 그 드라이버는 코킹을 약간은 아이언과 다르게 풀어야 돼요. 자, 코킹이 풀리는 건 손목이 위아래로 움직이는 건 이렇게 움직이는 거고, 채가 앞쪽으로 움직이는 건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아까 전에 했던 이 동작은 손목 코킹이 풀린 거예요? 힌지가 풀린 거예요?
힌지.
힌지가 풀린 거죠.
네.
힌지가 풀리면 안 돼요, 골프는.
아.
근데 코킹을 푸는 걸 대부분은 이렇게 힌지를 푸는 거를 코킹을 푼다고 생각해요.
아.
그래서 계속 공을 이렇게 치니까 공이 다 깎여서 다 오른쪽으로 가면서 힘없이 맞는 거예요.
네.
드라이버는 이렇게 코킹이 풀어서 여기서 스퀘어로 맞고 그 다음에 넘어가면서 로테이션이 돼야지 공이 세게 맞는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는, 자, 첫 번째 지켜야 되는 건 치고 나서 헤드가 절대로 이 뒤로 오면 안 되는 거. 두 번째는 최대한 얘를 끌고 와서 이렇게 힘을 주니까 좀 더 코킹을 풀어서 우리 느낌에 채가 앞으로 오는 게 아니라 그냥 오른발에다가 던진다는 느낌이 코킹을 푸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바람 소리를 계속 더 오른발 여기다가, 자, 공이 여기 있어도 나는 여기다 내겠다 생각하고 풀어서 채만 저쪽으로 안 가게 해서 스윙을 하는 거예요. 이 힌지를 푸는 것은 안 풀수록 좋아요. 힌지는 많이 유지할수록 좋아요. 나중에 어쩔 수 없이 헤드 무게 때문에 임팩트 이후 구간에서 무조건 풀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 느낌에는 힌지는 안 풀릴수록 좋다라고 생각하면 되고, 코킹은 아이언이든 드라이버든 모두 다 풀어줘야 돼요. 이 푸는 힘이 있어야 돼요. 자, 채 거꾸로 한 번만 더 잡아보고 이렇게 잡고 똑같이 한번 해볼까요? 백스윙 여유롭게 가고 하나 쭉, 그렇지. 저기서 바람 소리 나게 해서 팔로스루. 어, 지금도 이 힘을 썼어요.
음.
그쵸? 어,
근데 뒷땅 맞는 게 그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 손이 풀려서?
그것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요. 어, 그것 때문일 수도 있고 점프해서 그럴 수도 있어요.
아, 점프해서.
점프하면 이게 이렇게 풀려버리거든요, 채가.
그쵸. 아.
여기서 이렇게 갖고 와야 되는데 오히려 점프하면 더 뒷땅이 나요. 하나, 부드럽게 스톱. 왼팔 벌어지지 않게, 그렇죠. 승모에다 붙이고 가슴이랑 명치, 배꼽 다 타겟을 봐야 돼요. 부드럽게, 그렇지. 왼발에 체중, 오른발에 더 힘 빼세요. 그렇지. Good, 좋아요. 한 번 더.
근데 혹시 제가 여기가 좀 넓나요? 서 있는 게?
어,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근데 약간 하체가 어떻게 움직이냐면, 원래 제 하체를 봐봐요.
네. 네.
그럼 여기서 왼발로 체중이 와서 오른발 요 안쪽 있죠.
네.
안쪽으로 이렇게 와서 이렇게 붙는데, 지금 계속 어떻게 하고 있냐면 이거 회전하는 힘이 있어가지고 계속 이쪽에 체중이 있다가 그 다음에 계속 밀고 있어요.
네. 안 떨어지죠, 발이.
다리 힘 더 빼고 쓱 그냥 붙이기만 하면 돼요.
네. 아, 네.
둘, 그렇죠. 잘했어요. 한 번 더. 좋아요. 지금 되게 살살 치고 있죠.
네.
그쵸? 근데 원래 거리만큼 다 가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저 안 봐서 지금.
어, 좋아요. 또 힘 빼고 그냥 툭 건드리면 돼요. 그렇지. 좋아요. 어렵죠?
네.
네. 여기 완벽해지면 비거리는 그냥 자연스럽게 늘 수밖에 없어요.
네. 아.
세게 친다고 늘었으면 이미 늘었을 거예요, 비거리. 그쵸?
그쵸. 맞아요.
<laughs> 그렇지. 왼발 버텨주고. Good.
어, 근데 이게 어떻게 이렇게 붙을까요?
좋아요. 어, 잘 안 버티지. 해봐요.
<laughs>
그냥 빈손으로 한번 해보실래요? 하나. 그렇지. 풀어주고. 어, 어, 얘를 자꾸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왼발로 그냥 지탱. 그렇지. 이렇게요. 그렇지. 붙잖아요. 근데 여기서 자꾸 이게 이렇게 빠져버리면 자꾸 체중이 일로 빨리 와버린단 말이에요.
아.
체중은 왼쪽에 있는 상태에서 펴져야지, 얘를 자꾸 이렇게 하면 이쪽에 자꾸 체중이 오니까 얘가 안, 안 붙는 거예요.
네.
그냥 왼쪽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오른발이 그냥 쭉 들어온다.
아.
부드럽게. 그렇지. 그렇게 해요. 어, 프로 선수들 보면 셰플러 같은 선수들은 그냥 오른다리 이렇게 떨어져 버리거든요.
네. 네. 아.
이 오른다리를 하도 잘 써가지고 이렇게 떨어지는 프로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대부분은 다 이쪽 오른쪽 축으로 공을 쳐버려요.
네.
그래서 다 이 힘으로 공을 쳐버리거든요.
음, 음, 맞아요.
그게 아니라 다 체중이 왼쪽. 네, 가장 쉬운 방법은 그냥 오른 무릎을 왼무릎 옆에다 그냥 편하게 갖다 놓는다. 그렇지. 그 느낌인 거예요. 그렇지. 너무 잘했어요.
다.
요렇게 스윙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레슨 정리해보면, 자, 첫 번째, 아이언을 할 때 생각해야 되는 거는 백스윙을 갈 때 백스윙이 너무 느리다 싶을 정도로 백스윙을 천천히 간다고 생각해야 돼요.
네.
백스윙 때 이렇게 여유롭게 백스윙을 충분히 갔다가 아이언에서 신경 써야 되는 건 왼손, 왼손을 이렇게 자꾸 쓰지 말고 왼손이 이렇게 돌아가서 옆에서 봤을 때 헤드가 이렇게 바닥을 볼 수 있게. 지금 문제는 잘 끌고 와서 순간적으로 어, 순간적으로 이렇게 쳐버리거든요. 그게 아니라 왼손등이 자연스럽게 툭 돌 수 있게. 이거 하려면 공 처음부터 너무 세게 치지 말고 부드럽게 치면서 자꾸 요거 연습해야 돼요. 이거 제가 만든 연습 도구인데 진짜 좋거든요.
네.
집에서 하루에 이십 분씩만 해줘요. 자, 오른손 잡고 좋아요. 자, 백스윙 잘 내려와봐요. 공 떨어지고 나서 공 떨어질 때까지 충분히 계속 어깨가 움직이고 있어야 되고, 이 상태에서 쭉 힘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돌리면 이렇게 들어와요.
네.
어. 자, 근데 잘못되면 여기서 손목을 이렇게 쓰면 어때요? 오른팔 때려요, 안 때려요?
네, 때려요.
때리죠.
네.
그냥 이 상태에서 왼쪽으로 돌리기만 하면 공이 안으로 들어와요.
음.
그러니까 돌리는 힘을 자꾸 줘야지, 이 힘을 주면 얘가 못 움직이게 만들 거예요.
네.
그래서 천천히 하면 여기서 어떻게 돌리기만 해서 공이 이 안에 있을 수 있으면 너무 잘한 거예요.
음.
다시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처음에는 목이 그렇죠. 바깥에다 두고, 그렇지. 천천히 둘, 어, 끝.
지금도 좀 때렸어요.
조금 살짝 때리죠.
네.
예. 그게 안 때리게 연습하는, 어, 그렇지. 그렇지.
아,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구나, 그러면.
그렇지. 생각보다 그러면 어때요? 손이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이 들죠.
네.
순간적으로 얘로 치는 힘이 조금만 있으면 무조건 때려봐.
그치.
근데 이 정도면 사실 안 때린 거죠.
네.
대부분이 막 이 바깥쪽으로도 나와 그래요.
아.
진짜 심한 사람들은. 이 정도면 그렇게 잘 어, 못하는 건 아니에요.
아.
이런 느낌이야. 그래서 느낌이 그렇죠.
아.
거의 막 이런 느낌이 들어야 돼요. 우리 느낌에.
네.
그래서 아이언 칠 때는 백스윙 충분히 가주는 거, 그리고 로테이션만 잘하면 나머지는 크게 고칠 거 없어요. 진짜로.
그래요?
어, 그것만 하면 돼요. 그리고 연습 좀 더 하고. 드라이버는 코킹이 빨리 풀려야 돼요, 안 돼요?
코킹은 풀려야 돼요.
그치.
네.
아이언에 비해서 코킹은 빨리 풀려야 돼요.
네. 풀려야 돼요. 네.
백스윙 가서 코킹이 많이 들어오면 오히려 더 엎어쳐요.
네.
코킹이 풀려야지만 우리가 원하는 궤도로 스윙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사람들이 헷갈리는 건 코킹이랑 힌지랑 착각해요.
음.
그래서 그냥 이렇게 힌지를 풀면서 내가 코킹을 풀었다고 생각하는 사람 되게 많아요.
네.
그게 아니라 드라이버는 이렇게 풀어도 정상적으로 들어오면 딱 원하는 임팩트가 되지만, 힌지가 풀리면은 바로 뒤에서 맞아서 왼쪽으로 가거나 깎여 맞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음. 네.
처음에 뒷땅이 안 나면 그립을 다 잡아도 돼요.
네.
근데 뒷땅이 나면 채를 조금만 짧게 잡으면 뒷땅 안 나거든요. 조금 짧게 잡고 처음에 연습하고, 자, 이 상태에서 백스윙 갔다가 우리 느낌에 여기, 여기 요 라인에다 그냥 툭 떨어뜨리고 나서 오른다리 붙여준다.
음.
자, 자꾸 이렇게 점프하면서 이쪽 왼쪽 이렇게 뛰지 말고 오른다리 이용해서 왼쪽으로 붙여준다.
네.
어, 그것만 해주면 돼요. 처음부터 막 세게 하려고 하지 말고 천천히 천천히. 그래도 거리 다 나가니까 살살살살 연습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오케이? 네, 요거 연습 열심히 하시고 요거는 집에 가져가서 이십 분씩 연습하세요.
알겠습니다. 네. 아, 진짜요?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열심히 하세요.
<laughs> 네.
열심히 하고 댓글 달으세요.
<laughs>
<laughs>